여보세요? 아니, 다름이 아니고 이번 콜라보 대회 하기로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혹시 월드 챌린지 시드권 하나만 저한테 주시면은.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제가 또 한국 타미야랑 제가 콜라보 미니카 대회를 하는데 제가 아주 큰 거 한 개 따냈습니다. 바로 미니카 대회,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미니카 대회 중에서 가장 우승하기 어렵다고 하고 가장 뭐라 그럴까, 권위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이제 세계권 미니카 대회 월드 챌린지, 타미야 월드 챌린지 시드권을 한 장 따냈습니다. 일단 그거에 대해서 얘기는 이제 이 영상에 풀어가면서 하고, 자, 일단 대회하는 거 오늘 공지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타미야 공식 홈페이지 들어오면은 이 배너가 뜨죠. 여기 에이케이 프라자 홍대 미니카 페스티벌 해가지고 뜨는데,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이십일 이렇게 양일간 벌어지고요. 십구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겁니다. 타미야 미니카 월드 챌린지 한국 예선 최종 선발전. 요거 같은 경우에 올 하반기부터 예선전을 진행했던 월드 챌린지 입상하신 분들끼리 이제 세 분 정도 뽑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최종으로 이제 일본 가실 분들. 자, 일단 십구일은 그렇게 최종 선발전이 펼쳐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볼게요. 일단 요거 하나씩 읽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홍대에 있는 에이케이 플라자 일 층에서 열리고요. 어, 이건 뭐 약도 같은 거는 나중에 오실 분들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구, 이십 이거는 현장 구매 고객 대상 이벤트 대회가 이렇게 현장에서 이제 와가지고 즉석으로 이벤트 대회 하는 거 네 시, 여섯 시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십구일 아까 말씀드렸던 최종 선발전, 오픈 클래스 최종 선발전이 있고, 그리고 어드밴스드 클래스도 이번에 월드 챌린지 갈 수 있나 보네요. 어드밴스드 클래스 선발전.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어 지금 여기 시드 못 따신 분들, 그분들이 이제 봐야 되는 게 이제 이십 일 대회입니다. 이십 일 대회. 이십 일 대회 보시면은 아침 열 시 반에 투스타와 함께하는 기본 킷 클래스. 요거는 이제 투스타 룰로 진행이 되고요. 기본 키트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투스타 룰입니다. 투스타 룰. 그래서 그냥 기본 킷 가지고 와도 되지만 어 조금 자신만의 스타일로 조금 꾸며서 대회 참가하실 수 있을 겁니다. 투스타 룰 같은 경우에 어 영상도 있지만 여기 나무위키에 투스타, 투스타 여기 딱 치시면은 어, 투스타 티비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투스타 룰이 어 투스타 룰이 여기 있습니다. 투스타가 직접 쓴 투스타 룰 해가지고 이렇게 어, 기본 킷 설명서대로 요거 한번 정도 한번 해보시고 튜닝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자, 최종 선발전, 요거는 시드권 획득 선수만 참가 가능. 요거는 이제 예선전, 그동안 펼쳐졌던 예선전에서 입상을 하거나 점수가 포인트를 많이 쌓아가지고 시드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참가할 수 있고요. 일 등에서 삼 등까지 일본에서 열리는 월드 챌린지 시드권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최종 일 위 선수한테는 항공권, 숙박권까지 다 증정하고요. 그리고 어드밴스드 클래스 같은 경우에 세 분, 입상한 세 분 다 드리는 게 아니고 최종 일 위한테만 드리네요. 최종 일 위한테만 한 장 드리고, 그리고 투스타와 함께하는 기본 킷 클래스, 자, 누구나 참가 가능하고, 아래 투스타 기본 킷 클래스 규정 참고, 아유 적어놨나 보네. 그리고 투스타와 함께하는 오픈 클래스는 선착순 백 명. 자, 저 콜라보 대회 같은 경우에 항상 선착순 백 명입니다. 근데 꽉꽉 찼었는데 이번에도 어, 이거 대회 참가 일정도 나중에 나올 건데 그 일정 보고 선착순으로 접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오픈 클래스도 백 명이고요. 어, 선발전과 동일하고 투스타와 함께하는 오픈 클래스 일 위에게 타미야 월드 챌린지 출전 시드권 증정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어, 그동안 하반기에서 했던 예선전에서 입상을 못하신 분들도 다 참가 가능합니다. 그냥 이게 제가 이거 타미야랑 얘기된 건 아닌데 제 마음속에 그냥 <laughs> 생각한 어, 이 대회 이름, 오픈 클래스 대회 이름은 어, 라스트 찬스. 한 방에 일본까지. 여기서 이제 딱딱딱 해가지고 일 등 하시면 그냥 다이렉트로 일본까지 가고요. 만약 여기 일 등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그때 상황 봐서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일본에 따라가서 그 사람의 이제 한국에서 연습이나 뭐 준비 과정, 그리고 일본에서 대회까지 같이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아, 근데 제가 요즘에 이거 진짜 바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숨 쉴 틈 없이 바빴습니다. 약간. 그래가지고 영상도 못 올리고 했는데, 이것도 대회 하는 거, 대회 스케줄 나오면은 스케줄 보고 어, 같이 갈 수 있으면 촬영까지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십구, 이십 오픈 클래스를 모두 접수하시는 분들 다음 조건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일에 입상하거나 어드밴스드 일 등으로 이제 출전 시드권 획득하는 선수는 이십 일에는 참가할 수는 있으나 준결승전까지 참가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에는 못 올라가죠. 이미 시드권이 있는데 결승에 올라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십구 일날 입상하시는 분들은 이십 일 날은 그냥 뭐 몸풀러 나오시거나 아니, 아니면 그냥 잠깐 즐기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제대회, 이거 뭐 국제대회 같은 경우에 시드권 양도가 안 되죠. 자, 오픈 클래스 특별 추가 규정이 있네요. 롤러 가공한 제품 금지, 씨엔씨 가공 또는 어떤 기타 방법으로 롤러는 가공하면 안 되네요. 댐퍼도 가공하면 안 되고, 자, 정품 써야 되는 거 당연하고 대회에서. 자, 투스타 룰, 이거 어, 투스타 룰은 한 번씩 보고 투스타 룰로 대회 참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지 목록이고요. 전지는 뭐 요거 쓸 수 있다, 그렇게 쓰고, 준결승전부터는 주최 측에서 지급하는 한국타미야 공인 미니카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요거 파란 거, 요거 말하는 거죠. 요거 사용하는 거죠. 준결승. 근데 뭐 우리 아저씨들, 어, 우리 구독자 아저씨들 준결승까지 갈 수 있는 아저씨 진짜 몇 명 없기 때문에 제대로 안 읽어봐도 됩니다. <laughs> 자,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인화성 스프레이 같은 거 어, 반입 불가하고요. 어, 충전기도 반입 불가하네요. 현장에서 휴대용 장치로 충전하는 거 안됩니다. 사전에 충전을 완료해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화재 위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재 위험 때문에. 그리고 공식 대회 참가자 신분 확인을 하는데요. 이거 왜냐면은 저기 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해외로 보내는 거 이제 정말로 이게 라인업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실명으로 본인이 참가해야 되고 신분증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대회할 때 신분증. 본인 확인이 불가한 경우 대회 출전이 제한됩니다. 대한민국 국적의 선수만 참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여권 미소지자 및 해외여행이 불가능한 선수. 그러니까 여권을 못 만드시거나 뭐 그러면은 또 이거 해외 해외에서 입국 금지되는 사례도 제가 봤기 때문에 요거 해외여행 불가능한 선수 참가할 수 없고요. 참가 연령 제한이 있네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아, 십이월 삼십일일 참고로 제 생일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 출생한 선수는 참가할 수 없습니다. 투스타 기본 키트은 참가할 수 있습니다. 타인이 대신 세팅해주거나 타인의 미니카로 하는 선수는 안 되고요. 참가 제한이 걸려있는 선수는 출전이 불가합니다. 빨간 글씨만 지금 읽을게요. 자, 참가 종목 이렇게 있고요. 접수 기간 나오네요. 시월 구일 내일이네. 시월 구일 내일 열 시 접수하고요. 어, 십육일까지 접수를 합니다. 선착순 접수이기 때문에 빨리 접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접수 받고요. 종목당 만원 이렇게 참가비는 있다고 합니다. 투스타와 함께하는 대회는 선착순이기 때문에 백 명, 백 명 이렇게 조기 마감될 수 있고요. 실명으로 접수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트랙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 당일 공개인데 제가 한 개만 말씀드릴게요. 이 투스타 룰 같은 경우 이 오레인 대회거든요. 이번에 투스타 룰 대회도 오레인에 이번에 슬래시 뱅크 들어갑니다. 슬래시 뱅크가 뭐냐면은 그 옆에 벽타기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 같은 경우에 고무링 세팅을 좀 해야 돼요. 고무링 롤러 세팅을 좀 해야 됩니다. 슬래시 뱅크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거 전문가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똥행님, 슬래시 뱅크가 기본 키트으로 좀 주행해야 되거든요.
어. 안 될걸?
근데 고무링 롤러를 달 수 있단 말이에요.
어.
고무링 롤러 어디 달면 좋습니까?
그 슬래시 뱅크 방향에 따라 달아야지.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왼쪽 타고 도는 거면은
왼쪽을 타면 왼쪽을 달아야지.
왼쪽을 타면 왼쪽에 고무링 롤러를 달고 오른쪽으로 돌면 오른쪽에 달고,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응, 응,
알겠습니다. 그 시드권 땄습니까?
응,
아, 십구일 날 대회 참가합니까?
응.
그러면 십구일 날 못 할 거니까 이십일 도 하나 참가하십시오, 형님.
그것도 할 거야.
<laughs>
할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어.
예. 어, 투스타 룰 같은 경우에 slash bank, slash bank가 제일 어려울 건데 벽 타는 거 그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으로 돌면 오른쪽에 고무링 롤러를 달고 왼쪽으로 돌면 왼쪽에 고무링 롤러를 달고, 그거 조금 팁입니다. 요거는 마-, 미리 말씀드려야 돼요. 그리고 아, 또 한 가지, 오픈 클래스 대회 같은 경우에 이십 일 날 열리는 오픈 클래스 따로 연습주행 시간이 없습니다. 연습주행 시간이 따로 없어요. 왜냐면은 억지로 지금 두 종목을 같이 밀어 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연습 주행이 없으니까 어 차라리 저기 어디냐, 제이컵, 재팬컵, 재팬컵 하는 것처럼 다이렉트로 쭉쭉쭉 가자. 그 대신 예선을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어떤 시스템이냐면 연습 주행은 없는 대신 예선 일 차, 예선 일 차에서 이기시면 올라가고, 또 예선 이 차, 이 차에서 또 하시고 올라가고. 근데 만약 예선 일 차에서 이겼는데 이 차에서 또 굴리셔도 됩니다. 연습주행 느낌 마냥. 자, 이 차. 그리고 이 두 개 다 못 이겼다. 그러면 패자부활전 요번에 넣었습니다. 패자부활전. 그래서 다 떨어져도 세 번은 굴려요. 그렇기 때문에 예선 일 차, 이 차 패자부활전까지 한 다음에 본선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스케줄이 잡혔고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가 두 종목 다 넣고 싶어가지고 두 종목 다 넣은 거기 때문에 시드권 여러분들 한 장 없는 거 여러분들 제가 라스트 찬스 기회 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따냈고요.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원래 제가 뭐 입문자들을 위한 채널, 입문자들을 위해 컨텐츠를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채널을 한 칠, 팔 년 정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랑 같이 입문하셨던 분들이 다 오픈 클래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픈 클래스 유저분들 중에서도 제 구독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오픈까지 챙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어, 오픈 클래스 제가 타미야 측에 어, 이렇게 건의를 해가지고 시드권을 없는 거 한 장 만들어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재밌게 그날 뵙고, 또 그날 뭐 제가 특별히 하는 건 없을 겁니다. 저는 뭐 항상 그랬다시피 대회장에서 촬영하고 다니고 뭐 인사드리고 이렇게 할 건데 딴 거 없어요. 우리 어차피 지금 시드권 지금 보니까 이 대회 없었으면은 네 번, 네 개인데 한 개 더 늘었잖아요. 저한테 그냥 뽀뽀나 한 번씩 해주시고, 네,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시월 이십일 날 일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한 건 해냈습니다. 뿅.
함께하면 언제나 즐거운 투스타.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그건 그나뿐이지만 우리가 더 노력할게. 네가 구독 누를 수 있게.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 추억을 걸어가 보자 다같이. 우리 함께라면 어디든지 두렵지 않아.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